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 31일 5월 마지막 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2023년 5월 31일 주식시장이 갑작스러운 큰 변동을 가져온 게 이제 코로나 시국부터죠. 예. 그 이후로 지금 보시면 이제 한번 좀 쑥 한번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도 복귀를 하는 차원에서 저도 이제 전업 투자자 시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 투자자 시절에 어느 정도 좋은 성과를 한번 내고, 그리고 나서 이후에 이제 영국에서 한 1년 정도 어떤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와서 또 이제 제가 꿈꿔왔던 이제 두 번째 일이었던 이제 뭔가를 가르치는 교육 사업에 좀 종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보니 결국 내가 가야 될 길은 주식 관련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주식 관련 업무를 보고 유튜브도 찍고 뭐 이렇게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닥친 거죠. 네. 뭔가 좀 전업 투자를 통해서 좀 자신감을 얻고 이제 좀 이 내가 가진 이 어떤 주식 관련된 지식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시작했던 자문이나 이런 어떤 조언이나 이런 것들이 뭐 어느 정도 안전하게 조금씩 조금씩 뭔가 큰 엄청난 성과를 보기보다는 안전하게 조금씩 조금씩 성과를 내는 그런 조언을 했었는데, 코로나 때 이제 한번 저도 휘청했죠. 예. 코로나라는 게 어떤 우리의 일상도 많이 바꿨고, 뭐 어떤 일반 뭐 결혼식 문화라든지 상조 문화라든지 삶의 모든 것들을 뒤엎었는데 주식시장도 이제 뒤엎여진 거죠. 그래서 이 폭락 구간에서는 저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IMF 때, 네, 그 다음에 리먼 사태 때 경험하지 못했던 어떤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는 캐파가 작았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지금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한 주식 한 5년 차가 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10년 차, 20년 차, 나이가 뭐 30대, 40대, 50대, 60대, 이 규모가 다를 겁니다. 분명히 규모가 점점점 커지는 그런 과정이었거든요. 저도 제 일상에서 제가 운용하는 자금이 규모가 커졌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관리해주는, 뭐 조언해주는 사람들의 규모도 커지고, 다 커진 상태에서 이제 코로나라는 게 왔기 때문에, 최초 IMF 때 주식시장이 폭락했을 때는 강 건너 불구경이었죠. 그리고 리먼 사태 때는 초창기, 아주 초기에 이제 증권업을 시작했을 때 2009년, 2010년 요 당시에는 뭐 그때 뭐 사원 대리 증권사에서 이제 그런 업무를 받기 때문에 좀 약간 같이 참여를 하지만 좀 다른 사람의 일, 뭐 그래 뭐 남들이 너무 힘들어하는데, 차장님들 너무 힘들어하는데 내가 가진 포지션이 없으니까 별로 안 힘들었는데, 이제 코로나는 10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동안 쌓였던 어떤 자산이라든지 뭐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녹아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코로나를 겪고 주식시장은 모든 사람의 예상을 뒤엎고 엄청난 폭등을 했죠. 3300포인트까지 거의 1년 반 만에 불장이 되었습니다. 유동성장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주식시장은 다시 시름시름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이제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 초에 또 특이한 현상이 이제 2차전지 로봇 관련돼서 테마주 열풍이 불었죠. 뭐 테마주는 과거 뭐 코스닥 닷컴 버블, 뭐 과거에 수많은 바이오 버블, 뭐 그 다음에 코로나 관련주 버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뭐 북한 관련주 버블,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뭐 과거에 또 이제 남북 통일 관련주도 있었죠. 예. 그 다양한 관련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경험을 다 하고 이제 좀 시장이 이제 유동성 파티가 끝이 나고 자금이 줄어드는 과정에서 이제 과거 미국에서 있었던 니프티 50 같은 어떤 굉장히 narrow 좁은 어떤 핀셋 투자, 핀셋 종목 상승 장세가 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2차전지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뭐 업종별로 뭐 JYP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장의 모든 업종이 다 상승하는 코로나 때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나서 그냥 사면 올라가는 그런 장세는 이제 완전히 끝이 났고, 다 조정을 받고 반등이 나오는 이 국면에서도 모든 종목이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몇몇 종목들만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글로벌 증시를 쭉 되돌아보더라도 다우 산업지수나 니케이 지수나 뭐 브라질 지수나 뭐 인도 지수나 다른 여타 국가들은 전체적으로 시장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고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우리 시장은 좀 더 많이 떨어지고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특정 종목들만 이제 반등이 나온 거죠. 이제 이런 과정들을 이제 쭉 겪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뭐 어떻게 될지 쉽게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뭐 주식시장이 늘 그래왔듯이 간단하게 우리가 보는 올라갔던 종목이 계속 올라가고 또 2차전지 쪽 이슈가 불었으니까 2차전지가 다시 조정받고 올라가고 로봇 쪽이 또 움직이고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단순하게 그냥 대충 이렇게 지켜봐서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경제 현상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랜덤 워크하는 시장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한쪽 편으로 편향되어서 이쪽으로만 너무 집중해서 볼 필요도 없고요. 반대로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너무 안 좋다. 이제 영원히 뭐 끝이 없을 것 같다. 계속 더 하락할 것 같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도 의외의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예. 내가 가진 종목이 이제 막 엄청 수익을 났는데 이제 영원히 그 수익이 이제 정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너무 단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좀 약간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좀 한 단계 더 높은 곳에 있어서 좀 더 여유 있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주식을 좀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시면 좀 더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도 뭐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조언을 해드릴 때 적정 수익이 되면 이제 수익 실현하는 전략을 많이 추구했었고요. 뭐 너무 많은 욕심을 내는 것보다 적정 수익이 되면, 그리고 주식을 살 때도 너무 많이 폭락했다고 해서 이제 영원히 바닥, 딱 발바닥 밑에서 주식을 산다는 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살 때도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주식이 쌀 때 사고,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좀 수익이 어느 정도 보장되면 이제 팔고, 이게 뭐 우리가 가장 쉽게 알고 있는 주식시장의 속담 중에 하나가 생선의 머리와 꼬리는 시장에게 돌려줘라, 이제 뭐 이런 얘기인데, 그런 얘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일단 앞으로 시장은 뭐 계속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절대 움직이지 않을 거고요. 예, 삼성전자의 이번에 움직임이라든지 엔비디아의 움직임이라든지 반도체 시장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또 계속 반도체만 올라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쪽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쪽도 그렇고요. 뭐 2차전지도 그렇고 로봇 쪽도 그렇고, 예. 외국인들의 입맛대로 자기네들이 계속 어떤 수급 현황을 체크하면서 뭔가 빈틈이 생기고 뭔가 먹을거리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파이가 생겼을 때 그때 굉장히 노련하게 작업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좀 뭐 주식시장하고는 좀 상관이 없지만 마지막으로 오늘 뭐 저도 김창욱 이 아저씨 강사 엄청나죠. 예. 이 아저씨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굉장히 말을 예쁘게 잘 합니다. <laughs> 재밌게 위트 있게. 예. 예, 저는 이제 그런 어떤 위트는 없습니다. 예, 그냥 진지함밖에 없죠. 네, 오늘 이제 판사 김동현 에세이를 읽었는데요. 지금 뭐든 해봐요라는 제목입니다.
그래, 뭐 어떤 내용인지는 저도 잘 모르고 그냥 일단은 읽어봤습니다. 지금 이제 저도 온수역 그 스마트 도서관을 이용해서 이제 세 권씩 세 권씩 빌리고 읽고 빌리고 읽고 이러는데, 제가 계속 뭐 경제, 경영, 뭐 자기관리 뭐 이런 분야만 읽다 보니까 약간 제 생각도 좀 편협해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제가 모르는 쪽, 저와 관련이 없는 쪽, 그냥 다양한 분야에 대한 책을 좀 읽어보려고 시도를 한 게 이제 이 에세이 쪽인데요. 이 사람의 얘기를 좀 들어보니 일단은 첫 번째 이제 좀 충격적이었던 게 2012년 5월 이제 간단한 수술 도중에 의료사고로 시력을 잃었다고 합니다. 와, 이게 지금 만만치가 않죠. 네, 과학고를 나오고 카이스트를 졸업해서 IT 전문 변호사를 꿈꾸다가 연세대 이제 로스쿨에서 눈에 관련돼서 간단한 수술, 뭐 라식 수술인가요? 뭐 그런 거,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안 밝히더라고요. 어떤 수술인지. 근데 그 시신경을 완전히 손상당해서 시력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극복하고 지금 현재는 2020년 10월 신임 법관으로 임명되어서 수원지방법원 판사로 재직 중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큰 핸디캡을 안고도 이렇게 이제 성공할 수 있었던 게 뭘까? 이제 이런 게 이제 궁금했던 그런 독자들에게 자기 얘기를 이제 풀어서 썼는데요. 뭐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쿼블러 로스는 인간이 죽음을 얘기입니다. 받아들이기까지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의 5단계를 거친다고 말했다. 이는 큰 사고를 당한 사람들에게도 비슷하게 나타나는데 모든 사람이 그 과정을 순서대로 거치는 것은 아니다. 누군가에게는 순서가 바뀌어 나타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는 한꺼번에 나타나기도 하며 단 한 단계가 몇 번에 걸쳐 나타나기도 한다. 나도 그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책이 시작됩니다. 근데 저도 이제 살면서 뭐 이런 단순히 이 똑같은 일은 아니지만 많은 경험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도 아마 엄청난 삶의 어떤 시련과 고난을 경험했을 겁니다. 앞으로도 또 경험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우리는 꼭 죽음을 떠나서 이제 이런 단계를 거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주식 투자하다가 이제 큰 투자 손실을 입었다. 그러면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그렇게 해서 막 다른 사람들하고 뭐 문제도 생기고 막 분노 일으키고, 아, 그래도 또 괜찮아지겠지. 그게 뭐 돈이 전부는 아니야. 타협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타협을 다 했는데도 우울감에 빠지는 거죠. 일단 내가 뭐 한 10억 투자했는데 10억이 다 없었어. 근데 이번에 뭐 라덕연 사태에 돈이 이제 들어간 거죠. 그러면 우울증이 걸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받아들입니다. 이제 뭐 지나간 일인데 뭐 어떻게 하겠어. 그러면 이제 극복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런 게 저는 진짜 살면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게 뭐 당연한 거죠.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을 거고, 저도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이 에세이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결국 극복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극복을 하고 인간은 환경에 적응해서 또 잘 되었다는 얘기거든요. 긍정의 메시지를 좀 전해주고자 이 얘기를 꺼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주식을 하면서 내가 왜 주식을 도대체 했지? 막 부정하고, 아, 내가 이놈의 주식만 했어도 내가 지금 돈이 얼마야? 어? 근데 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다. 근데 돈이 없으니까 또 이제 좀 짜증이 나는 거죠. 계속 뭔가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뭐 남들처럼 이렇게 flex도 하고 싶고 막 좋은 데도 가고 싶고 막 이러는데, 아휴, 또 이제 화가 나고 또 다시 원래대로 또 돌아가고 또 내가 왜 했지? <laughs> 이런 과정이 아마 수없이 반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걸 결국에는 다 수용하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그냥 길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항상 얘기 드리거든요. 이 길도 나의 길이다. 비록 가시밭길이지만 이 길도 나의 길이고, 뭐 아까 김창욱 그 강연자의 어떤 얘기를 보더라도 뭐 두꺼운 삼겹살을 굽는데 한쪽 삼겹살을 이제 굽고 그 다음 삼겹살을 구울 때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 삼겹살을 하나도 굽는데 계속 시간이 필요하듯이 우리 인생도 완성되고 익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 여러분의 인생도 저의 인생도 모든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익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늘 얘기하지만 최근에 얘기 드렸던 메멘토 모리, 우리가 이제 죽음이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결국 우리가 죽기 전까지 살면 사는 거거든요. 근데 죽고 나면 이제 아무것도 없다. nothing. 그렇죠? 100원짜리 하나 없고 내 집도 없고 내 차도 없고 내 물고기도 내 가족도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홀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 죽음을 맞이하기 직전까지 내가 이 분노와 부정과 이 괴로움 속에서만 살다가 그 죽음을 맞이할 것이냐, 아니면 그런 것들을 다 떨쳐내고 다 이겨내고 어쨌든 긍정적으로 행복하고 즐겁게 재밌게 살 것이냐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내가 결정하고 내가 이겨내고 내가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늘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저도. 네. 삶의 모든 것은 내 손에 달려있다. 그렇죠? 네. 불행하고 고통 삶이 우리를 단련한다. 그렇죠? 단련해서 결국에는 모든 행복을 내가 만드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잘 자기 스스로 관리를 잘해서 내가 행복하게 가는 길을 내 스스로 잘 걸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5월 한 달 고생하셨고요. 6월은 또 좋은 일로 가득하기를 긍정의 힘으로 가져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